새벽 3시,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경부고속도로의 한 휴게소입니다. 평소라면 긴 굉음을 내며 다음 목적지를 향해 바쁘게 움직여야 할 대형 화물 트럭들이 주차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주차 라인을 넘어 진입로 입구까지 빽빽하게 늘어선 거대한 트럭들의 행렬. 헤드라이트는 꺼져 있고 시동 소리 대신 차가운 밤 공기만 감돕니다. 그런데 이 풍경, 단순히 운전 중에 잠시 휴식을 취하는 평화로운 모습이라고 하기엔 어딘가 무거운 공기가 흐릅니다. 썬팅된 운전석 창문 너머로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스마트폰 불빛, 그 작은 화면을 뚫어져라 응시하는 기사님들의 눈빛에는 피로감보다 더 깊은 초조함과 절박함이 서려 있습니다. 차가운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며 쉴 새 없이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는 거친 손가락들. 하지만 화면 속 배차 목록은 야속하리만큼 조용하거나 간혹 일감이 올라오자마자 눈 깜짝할 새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장면은 2026년 2월 대한민국 물류 현장의 서늘한 단면입니다. 트럭은 줄을 섰는데 실어 나를 짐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 업계 곳곳에서는 일감이 증발했다는 탄식이 터져 나오고 일부 차종과 지역에서는 생태계가 심각한 위기 상황에 직면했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습니다. 수출 강국, 물류 강국이라 불리던 대한민국을 지탱하던 경제의 동맥이 어쩌다 이렇게 막혀버린 걸까요? 화려한 새벽 배송과 당일 배송의 편리함 뒤에 가려진 화물 노동자들의 소리 없는 전쟁과 2026년 화물 시장의 구조적인 모순에 대해 오늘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화물차 기사님들 사이에서 요즘 가장 많이 회자되는 단어는 단연 콜 전쟁입니다. 과거 물동량이 풍부했던 호황기에는 물류터미널의 배차 담당자들이 제발 짐 좀 실어달라며 기사님들에게 사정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사이 상황은 180도 뒤집혔습니다. 화물주선 어플리케이션을 켜면 괜찮은 운임의 일감은 눈으로 확인하기도 전에 사라집니다. 0.1초의 싸움, 소위 순삭기라고 하죠. 전국에 등록된 영업용 화물차는 여전히 수십만 대에 달하는데 경기 둔화로 인해 시장에 풀리는 일감의 절대량이 줄어들다 보니 수천 수만 명의 기사들이 스마트폰 화면 하나를 두고 보이지 않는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셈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20년 경력의 베테랑 기사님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서울에서 부산으로 짐을 싣고 가면 내려가는 동안 부산에서 다시 수도권으로 올라올 복귀 물량을 미리 예약하는 게 기본이었다. 왕복 운행이 당연했다는 얘기다. 그런데 지금은 부산 신항에 하차하고 나면 다시 올라올 짐을 잡기 위해 차 안에서 꼬박 하루나 이틀을 대기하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토로합니다. 이것이 바로 화물 기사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공차, 즉 빈차 운행의 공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부산에서 서울까지 빈차로 수백 킬로미터를 달리면 그 구간의 기름값과 톨게이트 비용은 고스란히 기사님의 빚으로 남습니다. 운송 수입은 0원인데 지출만 수십만 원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적자를 보며 올라오느니 차라리 현지에서 노숙을 하며 짐이 나올 때까지 무작정 기다리는 게 낫다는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의 시간은 고통 그 자체입니다. 시동을 끄고 좁은 차 안에서 쪽잠을 자고 씻는 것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채 하염없이 폰만 바라보는 시간. 그렇게 해서 간신히 잡은 짐도 문제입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 운임당하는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 업계 은어로 소위 똥짐이라고 부르는 돈은 안 되고 무게만 많이 나가 차에 무리를 주는 물건이라도 잡아야 당장 이번 달 할부금을 낼 수 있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운전대를 잡습니다. 핸들을 잡으면 잡을수록 손해 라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결코 과장이 아닌 현실. 일감은 줄었는데 차량은 넘쳐나는 공급 과잉. 여기에 경기 침체라는 직격탄이 떨어지면서 화물 시장의 생태계가 밑바닥부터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일감이 줄어든 걸까요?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라고 퉁치기엔 그 충격의 파장이 너무 크고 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2026년 대한민국의 산업 구조를 조금 더 세밀하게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화물 운송 시장을 지탱하는 세 가지 큰 축, 즉 수출입 컨테이너, 건설 자재, 그리고 일반 소비자의 시장이 동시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위 트리플 악재가 겹친 상황입니다. 먼저 수출입 물량입니다. 우리나라는 태생적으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석유화학 제품이 항구로 나가고 원자재가 들어와야 트럭 바퀴가 굴러갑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자국 우선주의에 입각한 보호무역주의 강화, 그리고 주요 교역국들의 경제성장 둔화로 인해 수출 물동량의 증가세가 예전만 못합니다. 실제로 부산항이나 인천항 등 주요 항만 터미널의 야적장이 예전처럼 컨테이너로 꽉 차 있지 않고 듬성듬성 비어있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합니다. 항만을 오가는 트레일러 기사님들, 즉 항만 출애라 기사님들 사이에서는 운행 횟수가 전성기 대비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말이 공통적으로 나옵니다. 배가 들어오고 나가는 횟수가 줄어드니 부두에서 짐을 실어 나를 트럭들도 멈춰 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 심각한 타격을 입은 곳은 바로 건설 물류 분야입니다. 화물업계에서 시멘트, 철근, 골재, 벽돌 같은 자재 운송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큽니다. 아파트를 짓고 도로를 닦아야 덤프트럭도 움직이고 벌크 시멘트 트럭도 움직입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 우리 경제를 짓눌러온 부동산 PF 부실 우려와 고금리 여파로 건설 경기는 큰 위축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공사가 멈춘 것은 아니지만 신규 착공 물량이 급감하면서 현장은 사실상 일시정지에 가깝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입니다.
건물을 새로 짓지 않으니 자재가 필요 없고 자재가 필요 없으니 운송할 일이 없습니다. 건설 자재를 나르던 특수차량 기사님들이 일반 화물로 넘어오려 해도 차량 구조가 다르고 개조 비용과 번호판 문제라는 높은 진입 장벽에 가로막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실정입니다. 레미콘 공장 앞에 줄지어 서 있던 트럭들이 이제는 차고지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는 것이 2026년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내수 소비 시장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가계의 실질 소득이 줄어들었고 소비 심리가 극도로 위축되었습니다. 이는 곧 유통 물동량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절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온라인 쇼핑, 거래액의 성장세도 한풀 꺾였고 기업들은 재고 비용을 줄이기 위해 물류센터 간 이동 물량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택배 간선 차량부터 마트나 편의점 배송 차량까지 일감 감소의 여파는 특정 차종을 넘어 화물업계 전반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공장에서 물류센터로, 물류센터에서 대리점으로 이어지는 물류의 흐름이 곳곳에서 동맥경화처럼 막히고 있는 것입니다. 매출이 줄어든 것만으로도 힘든데 기사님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또 다른 적이 있습니다. 바로 비용의 역습입니다. 화물 운송업은 매출 대비 비용 비중이 타 업종에 비해 굉장히 높은 구조입니다. 벌어들이는 운임의 40%에서 많게는 60% 이상이 기름값, 통행료, 차량 수리비, 보험료, 지입료 등으로 지출됩니다. 2026년 현재 국제유가의 불안정성은 여전하고 환율 변동으로 인해 경유 가격은 기사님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요소수 가격, 타이어 교체 비용, 엔진오일 등 차량 유지 보수에 들어가는 모든 물가가 올랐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운임은 과당 경쟁으로 인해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뒷걸음질 치는 상황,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의 고통을 화물 기사님들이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한방은 바로 할부금입니다. 2억 원이 훌쩍 넘는 대형 트럭을 전액 현금으로 사는 기사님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캐피탈 할부를 끼고 사는데 지난 몇 년간 이어진 고금리 기조로 인해 매달 갚아야 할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한 달 꼬박 밤샘 운전을 해서 손에 쥐는 순수입이 200만 원, 300만 원 남짓인데 차량 할부금으로만 350만 원이 나가는 기형적인 적자 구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마이너스 통장으로 버티고 버티다 결국 차량을 캐피탈사에 반납하고 신용불량 위기에 처하는 기사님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차를 세워두면 굶어 죽고 차를 굴리면 빚더미에 앉는다는 절규가 터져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화물 시장의 고질적인 병폐인 다단계 하청 구조와 최저가 입찰 경쟁은 상처를 더 곰게 만들고 있습니다. 화주가 운송을 의뢰하면 1차 주선사가 받고 그 주선사가 다시 2차 주선사에게 넘기고 심하면 3차, 4차까지 내려가는 과정에서 중간 수수료가 계속 발생합니다. 결국 핸들을 잡고 실제로 도로 위를 달리는 기사님에게 도달할 때는 최초 운임의 상당 부분이 깎여나간 상태가 됩니다. 물량이 많을 때는 그나마 박리다매로 버틸 수 있었지만 지금처럼 물량이 귀한 시기에는 이 다단계 구조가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화주 기업들도 불경기의 비용 절감을 위해 물류비를 낮추려 하고 주선사들은 물량을 따내기 위해 단가를 후려치는 최저가 입찰에 뛰어듭니다. 결국 그 피해는 먹이사슬의 맨 아래에 있는 차주들에게 전가됩니다. 화물앱에 올라오는 운임이 터무니없이 낮은 이유, 서울에서 대전까지 가는데 기름값 빼면 밥값도 안 나오겠다 싶은 가격이 뜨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현금이 급한 누군가가 그 가격에도 배차를 수락하는 순간 그 낮은 가격은 시장의 새로운 기준 운임이 되어버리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시장의 가격 결정 기능이 완전히 고장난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정부 차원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거 안전운임제를 도입했었고 2026년부터는 안전운임제 혹은 표준운임제라는 이름으로 제도를 다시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제도는 돌아왔으나 적용 품목이 제한적이거나 강제성이 약화되어 실질적인 소득 보장으로 이어지기엔 아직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히 운송시장의 뿌리 깊은 관행과 갑에 위치해 있는 화주들의 영향력 앞에서 법 제도가 온전히 힘을 쓰지 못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제도는 있지만 내 통장은 여전히 마이너스다 라는 현장의 말처럼 화주와 차주 그리고 주선사 간의 기울어진 운동장이 근본적으로 바로잡히지 않는 한 일감이 조금 늘어난다 해도 기사님들의 삶이 획기적으로 나아지기는 어렵다는 구조적 한계가 명확합니다. 전문가들은 2026년을 기점으로 화물 시장에 보이지 않는 구조조정 압력이 더욱 거세질 것이라 전망합니다. 이는 정부나 협회가 주도하는 계획된 개혁이 아닙니다. 자율주행 트럭과 물류 자동화 기술에 대한 이야기는 기사님들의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기술적 법적 한계로 당장 내일 모든 트럭이 로봇으로 바뀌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언젠가 기계가 나를 대체할 것이라는 심리적 압박감은 기사님들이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기 어렵게 만듭니다. 젊은 층의 유입은 끊기고 기존 인력은 고령화되는 그야말로 늙어가는 물류시장의 현실은 2026년 대한민국이 마주한 또 다른 무거운 숙제입니다. 또한 물류시장의 이러한 위기는 결국 우리 소비자에게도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운송망이 약해지고 운송 주체들이 시장을 떠나면 배송 지연은 잦아질 것이고 물류 서비스의 질은 하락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소수의 대형 운송사가 운임을 독점적으로 결정하게 되는 시점이 오면 그 비용은 고스란히 우리가 사는 상품 가격에 반영될 것입니다. 내 택배가 하루 늦게 오네 정도의 불편함이 아니라 국가 전체 공급망의 효율성이 저하되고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류비 상승은 곧 라면값, 쌀값, 공산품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전국 곳곳에서 일거리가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혹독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2026년 화물물류 업계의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화려하고 빠른 배송 서비스 뒤에는 텅 빈 적재함을 달고 캄캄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쪽잠을 자며 한숨 쉬는 수많은 아버지들의 땀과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수출 둔화와 건설 경기 위축이라는 거시적인 파도, 그리고 다단계 하청 구조와 운임 하락이라는 구조적인 암초가 만나 대한민국 물류라는 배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시장 논리에 따라 공급과 수요가 맞춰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냉정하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물류는 경제의 혈관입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몸 전체가 쓰러지듯 물류가 멈추면 경제도 멈춥니다. 화물 노동자들의 생존권은 곧 우리 경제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제는 더 싼 배송, 더 빠른 배송에 열광하기보다 지속 가능한 물류, 사람을 살리는 물류에 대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요? 정부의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 화주 기업들의 상생 노력, 그리고 핸들 뒤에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사회에 관심이 없다면 머지않아 우리는 배송 불가라는 충격적인 메시지를 일상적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트럭은 줄 섰는데 짐이 없는 현실. 이 멈춰버린 바퀴가 다시 힘차게 굴러가기 위해 우리 사회는 무엇을 고민해야 할까요? 오늘 이 영상이 그 해답을 찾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라며 2026년 물류위기 보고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